안녕하세요, 정기자입니다. 어, 저는 지금 아, 경기 좋은 바닷가에 왔는데요. 와, 아주 그냥 파도 소리가 잔잔한 게 얼마나 듣기 좋은지 속이 뻥 뚫리는 게 댄스가 절로 나오네요. 따, 나는야 바다의 왕자, 나는 바다의 왕자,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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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의 왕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 부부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더웠죠? 올 들어서 자기야, 오늘이 최고 더운 것 같아요.
음, 음.
강원도 동해는.
아, 엄청 덥네요.
어, 다른 지역은 어떤지 몰라도 오늘 엄청 더워요.
엄청 더워요. 음,
예, 바람도 안 불고.
음,
오늘은 너무 더워서 냉면을 시켰어요.
음.
그래갖고 요, 이거는 물냉면, 이 양반은 저게 뭐야, 회냉면.
요거는 회냉면. 그리고 만두하고요.
예,
수제 만두거든요. 오늘 요것도 이제 본가면옥, 예, 본가면옥에서 저번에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오늘 본가면옥에서 포장해가지고 만두 한 판하고 회냉면, 물냉면 해가지고 날, 날이 더워가지고 어, 먹으려고요. 예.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자.
음,
자기도 잘라야지.
음, 잘라야지.
나 먼저 자르고, 응?
음, 음, 잘라야 돼.
나 먼저 자르고. 나는 잔잔하게 잘라야 되니까.
음,
응. 난 잔잔하게.
맛있더라고.
응.
아, 맛있겠다.
얼음이 살얼음이라 시원해.
음, 시원하겠다, 저기.
응. 얼음이 살얼음이라.
음,
음.
맛있어.
음.
와, 회냉면이거든요. 회냉면 엄청 맛있더라고요. 음,
자기야, 시원하니까 좀 먹어봐.
음,
아우, 끝내줘. 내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줄게.
끝내줘. 음,
응. 시원해.
음, 음,
그제? 응. 살얼음이거든.
음.
만두. 와, 왕만두.
음. 시원하고 맛있지?
응. 음. 뭔가 보다. 음.
음. 음.
음. 시원하게 괜찮네.
시원하다.
음.
냉면이 발이 꼬들꼬들하게 맛있다.
음. 음.
포장해갖고 왔는데도 면이 좋아갖고 하나도 안 퍼졌어.
음. 음.
꼬들꼬들한 게.
만두 맛있어.
이거는 어떻게 만드는 거죠?
무 써는 거지, 얇게.
소금에 절여놨다가 식초 넣나?
음. 글쎄. 만두 맛있네. 음. 냉면 먹으니까 그래도 속이 좀 시원하다.
음. 그것도 시원하게.
음.
젓가락질을 못 해가지고 내 힘이 드는 거야.
젓가락.
내가. 아, 맛있다. 많으니까 좀 더 먹어.
음.
음.
만두 맛있어.
냉면, 만두 먹고 냉면 두 번만 더 받아 먹어줄게.
음. 음.
만두 찍어 먹어서 이거 이거 반 잘라봐.
음, 여기다가 간장.
반 줘봐. 잘라갖고 가위 저 있잖아. 가위 갖고 반 잘라갖고 좀. 이게 내 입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지? 오케이.
음. 맛있어.
어디 찍어 먹으라고.
간장.
오케이.
응.
음, 음,
응, 응.
냉면.
응.
걷어 더 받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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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어줄게.
먹고.
음. 거기 양념이 있잖아.
응, 응. 또 줘.
응. 양념이 있잖아.
응.
이거 많이 먹나 내가? 한 번만 줘줄게.
응.
이거 안 찝어지나? 어.
저희가 젓가락을 못해서 그래.
아유 진짜 진짜 나이가 몇 살인데 젓가락을 못 대갖고.
이거.
소고기. 아, 아, 아.
응?
소고기.
소고기.
아.
음. 맛있네. 음. 음.
그 국물 좀 줄까?
음.
자기가 만두 반 잘라 커서 들어가기 불편해.
아, 더 잘라?
응. 너무 커가지고 불편해. 반 잘라.
음.
됐다. 딱 됐다. 음, 시원해. 내가 땀을 안 흘리는데 자기 오늘 땀 흘린 거 봤지?
음.
와. 나중에
음.
갈비탕 그거 맛있어.
음.
한번 섞어 먹어.
음. 아, 갈비랑 또 먹어야지.
음.
아, 왕만두. 음.
오늘 같은 날은 냉면집 잘 될 거야.
더우니까.
오늘 같은 날, 그래?
음.
너무 좋았어.
자기 만두 좀 더 줄까?
난 안 먹어. 나 하나만, 이거만 먹자.
음.
음.
와, 만두가 엄청 맛있어요. 왕만두인데, 와, 엄청 맛있네요. 음. 진짜 맛있다.
아, 시원하게 잘 먹었다, 자기야.
음.
냉면.
음.
음.
잘 먹었어.
음.
아우, 잘 먹었다. 시원하겠다.
아, 잘 먹었다. 아, 잘 먹었다. 가장
음. 인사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우! 힙합!
힙합 댄스 댄스 힙합 댄스 댄스.